할렐루야. 이번 주간은 고난주간입니다. 매년 맞이하는 고난주간 앞에서 특별히 이번 주간에는 예수님 십자가 고난의 길을 걸어가셨던 그 행적을 따라서 은혜를 받기를 원하오나 특별히 이천십구 년 고난주간에는 교회나 우리 믿음 생활 중에 십자가 복음이 아닌 비본질적인 것들이 다 제거되어질 수 있는 그런 고난주간이 되었으면 합니다. 마가복음 십사 장 일 절로 십일 절의 말씀을 통하여 이 고난주간에 큰 은혜를 덧입기를 원합니다. 일 절을 보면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을 잡아 죽이고자 음모를 꾸미고 있습니다. 십일 절을 보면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아 넘길 기회를 찾고 있습니다. 일 절과 십일 절 사이에 한 여인이 예수님께 나타나서 머리를 풀고 옥합을 깨뜨려서 예수님께 붓는 말씀이 나옵니다. 옥합은 삼백 데나리온이나 가는 값이 비싼 귀한 물품입니다. 이 옥합의 용도는 그 당시 여자들이 외모를 가장 신경 쓰는 부분이 머리였습니다. 그리고 피부 미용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집에 가장 소중한 분이 집을 방문하면은 존경한다는 마음으로, 사랑한다는 마음을 실어서 머리에 이 옥합을, 기름을 붓는 행위가 있습니다. 구약을 보면 왕, 제사장, 선지자에게 기름을 붓습니다. 이 여인은 옥합을 깨뜨려서 예수님께 부었습니다. 이 부었다는 뜻은 내 생애 전부를 희생하면서 섬기겠다는 그런 고백이 있습니다. 머리를 부어, 풀어 옥합을 깨뜨려 부었을 때 이 여인이 부을 수밖에 없는 마음을 헤아리지 못한 사람들이 화를 냅니다. 어찌하여 그 귀한 것을, 그 비싼 것을 허비하느냐? 율법을 보면 유월절과 같은 절기를 통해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구제하는 것이 율법입니다. 이들은 율법에 근거해서 화를 냅니다. 민수기 오 장 십팔 절을 보게 되면은 죄지은 여자가 머리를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 풉니다. 죄사함 받기 위해서. 오늘 이 여인이 옥합을 깨뜨려서 머리를 풀고 이것을 드렸다는 것은 나 같은 죄인은 하나님 사랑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 은혜 속에서 죄 사하여 주시고 하나님 백성 삼아 주셨다는 뜻을 고백하고 있는 내용입니다. 이 옥합을 깨트려서 드림으로 인하여 다른 사람들이 화를 낼 때 육 절에서 예수님이 가만히 두라. 이 여자가 나에게 좋은 것을 하였느니라. 좋은 것을 하였다는 말씀의 뜻은 적절한, 아름답다는 뜻입니다. 적절하다는 뜻은 하나님이 말씀으로 우주 만물을 창조하실 때 그 원래의 그 자리를 적절하다는 뜻으로 표현합니다. 인간이 가장 아름다운 일이 무엇이겠습니까? 가장 아름다운 자리가 무엇이겠습니까? 망가진 심령이, 망가진 영혼이 회복되어져서 하나님 앞에 경배드리며 헌신을 다짐하는 그 자리가 인간으로서 가장 아름다운 자리임을 믿습니다. 근본 고난주간을 통해서 여러분 심령이, 여러분의 영혼이 회복되어져서 하나님께 경배드리는 가운데 이 인생 전부를 드리면서 헌신하겠다는 참된 신앙 고백이 될 수 있는 그런 고난주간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. 가룟 유다와 제자들은 예수님을 배신했습니다. 그러나 이 여자는 옥합을 깨뜨려 부었습니다.
헌신했습니다. 신앙을 고백했습니다. 우리 예수님은 십사 장 구 절을 통하여 온 천하에 복음이 전파되는 곳마다 이 마리아에 관한 이야기를 말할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. 이 옥합을 깨뜨려 부음으로 예수님 십자가 죽음을 미리 예비했다는 그 의미와 뜻을 전하라는 것이 아니겠습니까? 이번 고난 주간을 통해서 우리의 영혼이, 우리의 완악한 심령들이 하나님 말씀 안에서 예수님 십자가 보혈의 은혜 가운데 영육간에 회복되어져서 하나님 앞에 경배드리며 이 몸을 드려 헌신할 것을 다짐하며 십자가만 바라보며 찬송하며 주님을 따를 것을, 주님의 말씀을 쫓아 믿음 생활을 온전히 할 것을, 세상적인 가치관, 세상 경제 논리, 복음의 비본질적인 것들 다 없애버리고 오직 예수만 드러내는 그런 믿음 삶을 살 것을 고백하며 은혜를 구할 수 있는 그런 고난주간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. 할렐루야. 감사합니다.